십이 번입니다. A와 B와 C 나와 있는데 우리는 C를 구하라고 했어요. 특징을 보시면 앞에 삼하고 사가 있잖아. 그렇다고 삼 대 사가 아니야. 사 대 삼의 비를 갖고 있어요. A가 조금 더 커요. B하고 C도 그렇다. 오 대 삼이 아니야. 삼 대 오라고 서로 반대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봐봐. 각 A, 각 B, 각 C를 보면은 비율이 얘네 둘은 사 대 삼이었으면 좋겠고 B는 C랑 삼 대 오였으면 좋겠어. 뭐야? 그냥 C는 무조건, B는 무조건 삼이 되겠네요. 오히려 더 좀, 좀 쉽네요. 삼 대 B가 삼일 때 A는 사고 C는 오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C가 이렇게 올라와 봐. 마주보는 건 같으니까 C를 이쪽으로 보낼 수가 있잖아. 세 개를 더하잖아? 그럼 백팔십이 나오셔야 돼. 그래서 아, 에이비씨는 백팔십 도를 나눠 갖는 거구나. 근데 그 중에서 C는 오만큼 가져가면 되겠네 라고 해가지고 C의 각도를 구해볼게요. C는 백팔십 도를 나눠 가져야 돼요. 사, 삼, 오 전체 더한 거 중에서 오만큼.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십이가 되나봐. 그 중에 오다. 그러면 십이가 한 번, 십이가 열다섯 번 들어가나요? 열다섯 번. 그러면 십오 곱하기 오니까 칠십오 도가 되겠어. 정답은 일 번입니다.